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2022학년도 편입을 준비할 여러분을 위해서 편입수학은 한아름이 준비한 아름매스 커리큘럼에 대해서 설명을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생님 이제 유튜브 채널 만든 지 한 1년 정도 된 것 같거든요. 그래서 여러분이 자, 이 채널을 통해서 선생님이 뭐 커리큘럼, 기타 등등 더 많은 자료들이 올해는 한번 정말 선생님 유튜버로서 한번 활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김영 단과 전문관에서 수업을 하고 있고 강남 단과에서만 수업을 합니다. 신촌 단과 수업하지 않고 강남 단과에서만 수업을 하고 있고, 뭐 그리고 인강으로는 김영 사이트에서 여러분 이제 인강으로 이제 많이 보고 있을 텐데, 그 이외에 선생님이 이제 또 필요한 것들, 뭐 인강으로 다 하지 못했거나 좀 더 부족하다 싶은 부분들은 이 채널에다 보충해 주도록 할 거고, 꼭 여러분이 이제 잠자기 전에 누워서 이제 아 잠이 잘 안 온다 했을 때 선생님 영상을 보는 거지. 뭐 영상들, 공부에 관련된 영상들, 합격생 선배들에 대한 관련 영상들을 올려드릴 터이니 여러분도 1년 후에 아름매스 9기의 명예의 전당에 여러분의 이름을 올릴 수 있도록 열심히 공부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선생님 오늘 준비한 거는 크게 세 가지 준비했어요. 첫 번째 교재에 대한 거, 두 번째 이제 인강 커리큘럼은 어떻게 가져갈 건지, 그리고 세 번째 나 선생님 현강 듣고 싶어요. 강남 단과에서 어떻게 준비하면 되나요? 라고 물어보는 이 세 가지만 준비를 했거든요. 그래서 그 이외에 진짜 합격할 수 있는 비법들은 또 다음 영상들을 통해서 또 말씀드릴게요. 수학 공부 잘하는 방법들 다음에 알려줄게. 알지? 차근차근 잘 따라와 보도록 하시면 됩니다. 자, 첫 번째 우리 선생님, 그래서 선생님 컬러감 괜찮아? 아, 선생님 무슨 컬러 할까 되게 많이 생각 쓰다가 아 그래 이제 선생님 오늘 크게 세 가지 컬러 한번 준비해봤는데 여러분 마음에 들었으면 좋겠어. 우유빛깔 하나는 이런 거일 수도 있고. <laughs> 자, 우리 차근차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첫 번째 선생님 교재는 편입수학은 한아름 검색하면 쭈르르륵 뜰 거예요. 그래서 꼭 김영 사이트가 아니다 하더라도 지금 뭐 교보문고나 ES24 뭐 등등에서 판매되고 있습니다. 선생님을 베스트셀러 한번 만들어 주시죠. <laughs> 자, 그래서 여러분이 뭐 10% 할인도 받고 뭐 무료 혜택도 이것저것 많이 이용해서 좀 여러분에게 조금 이제 내가 해줄 수 있는 건 그런 부분이 되지 않을까. 대신 책은 고퀄리티로 잘 나올 겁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 있기 때문에 교재는 지금 이렇게 준비하면 되는 거고, 그리고 이제 2021년 대비 교재와 2022년 대비 교재는 거의 다 똑같습니다. 작년에 올해 책을 만들면서 아 진짜 내가 손볼 데 없을 만큼 최선을 다해서 집중해서 만들었던 거고, 그동안 10년에 쌓았던 노하우가 이 책 한 권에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 책을 공부하다 보면 아 정말 기승전결이라는 게 이런 거구나, 한 권의 소설책을 보는 느낌을 받게 될 겁니다. 필수 예제부터 뭐 유제 문제까지 골고루 여러분이 이 안에서도 엄청난 짜임새가 있는 하나의 글을 보는 듯한 느낌을 가질 거기 때문에 자, 교재는 좋습니다. <laughs> 자, 내 교재 내가 너무 마음에 들어하나? 자, 그리고 그 책의 구성은 일단 개념 시리즈가 있고 그리고 문제풀이 시리즈가 있어요. 일단 개념 시리즈는 자, 이 책별로 지금 이 색깔별로 나는데, 자, 핑크색은 미적분학, 그리고 다변수 미적분학, 선형대수, 그리고 공학수학인데 이 1번, 2번, 3번, 4번의 이 넘버링 자체가 인강을 듣는 순서라고 생각을 해도 괜찮습니다. 자, 그래서 아까 말했던 것처럼 2021년 대비 교재와 2022년 대비 교재가 같다라는 거. 쌤 아마 이제 오타 수정만 계속 들어갈 거야. 뭐 이미 미적분은 3000부 이상 인쇄가 됐기 때문에 교정이 조금 봐져 있는 상태인 거고, 나머지 계속 이제 내가 좀 더 수정해야 될 부분들, 뭐 오타라든지 문구가 좀 자연스럽게 이런 부분 수정할 거거든요. 그리고 수학이 변하니? 변하지 않죠. 수학이 변하지 않기 때문에 이 큰 구성 자체에 대해서 뭐 더 추가로 해야 될 것 같다 하는 그런 부분들은 수업 시간에 언급을 할 거고, 뭐 기출이 새로운 유형이 나왔다라고 하는 부분도 뭐 수업 시간에 언급을 하게 될 겁니다. 근데 그런 건 사실 거의 있지 않아요. 그리고 이 기본서는 가장 누구나 다 알아야 되는 보편 타당한 문제들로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기본서 시리즈는 여러분이 편입을 하고도 대학을 가서도 아마 또 보게 될 시리즈일 겁니다. 자, 왜냐면 우리가 이제 편입시험 자체가 되게 두꺼운 한 3000페이지 해당하는, 3000페이지 맞겠지? 한 2000페이지에 해당하는 미적분학 책과 선형대수와 공학수학 그런 세 권을 배워야 되는데 그 원서를 가지고 공부하기 우리는 못해. 그리고 1년이란 시간 안에 이 세 과목을 다 공부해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체계적이고 뭔가 일목요연하게 이 책이 정리가 돼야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선생님 수업을 듣는 수강 후기들 중에 보면은 왜 이 내용을 앞에 배웠고 왜 이 과목이 뒤에 있고 이러한 순서가 너무나 기막히게 짜져 있다라는 얘기들을 많이 해요. 실제 그렇습니다. 선생님이 다른 뭐 종합반 선생님들 잘 가르치시겠지만 그런 종합반에서 운영하는 그 커리와 선생님 커리가 조금 다를 수도 있고 왜 이거 먼저 하지? 좀 다르네 하는 부분들이 있을 거야. 듣다 보면 알 거야. 이 기가 막힌 구성들은 여러분 수업 듣다 보면은 아주 작은 차이에서 여러분이 이해를 하느냐 아니면 그냥 암기를 하느냐 그런 부분의 차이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책은 이렇게 구성이 되었기 때문에 여러분 이제 설령 뭐 아는 친구나 선배가 나 책 있어 줄게 라고 해도 여러분 책으로 공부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의 손으로 여러분이 1년 동안 봐야 될 책이니까 내 정성으로 이 책을 만들어가는 거라 생각하거든요. 물론 뭐 그런 책을 주면 뭐 좋긴 하겠지만 그 책에 많은 흔적들이 있을 거야. 이렇게 글씨가 써져 있다라든지. 그러면 여러분이 이 책에 애정을 갖기 위해서는 여러분이 이 책에 대해 투자를 하고 이 책에다가 정성을 들여서 글씨를 쓰고 뭔가 정리할 시간들이 필요할 겁니다. 그래서 가급적이면 여러분의 책을 사서 여러분이 공부하는 그렇게 해서 이 책에 정성을 들였으면 좋겠어요. 아시겠죠? 자, 두 번째. 자, 그러면 통합형 문제풀이 책이에요. 이 1200제라는 책은요, 우리가 배웠던 방금 네 과목에 대한 내용이 1200문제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사실 알고 보면 120개의 하프 모의고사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120개 모의고사가 있는 거야. <laughs> 근데 이 문제집은 통합형이에요. 예를 들어서 미적분 같은 경우도 미분법을 배우고 적분법을 배우고 미분 응용을 배우고 이렇게 들어가거든요. 근데 이제 사실 미적분이 경계가 없어요, 사실은. 뭐 서로 역연산의 관계이기 때문에 여기까지가 미분이 여기까지 적분이야 이런 게 사실 없어. 없는 건데 우리가 진도별로 내가 문제풀이를 통해서 확인을 해야 될 문제가 있다면 내가 미적분이 다 끝났어. 나 기본서 한 2도 공부를 했어. 라고 했을 때 이 전체를 내가 통합형으로 너를 점검해 볼 수 있는 시험지가 필요하지 않을까라고 해서 만든 게 1200제 문제집이에요. 그래서 이 문제는 17, 18년도 기출문제를 가지고 다시 재구성한 문제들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내가 기출을 풀어보는 굉장히 좋은 장점도 있을 거고 여러분이 단원별로 내가 과목별로 단원별로 내가 뭔가 점검하고 싶다 하기도 좋은 문제집이라고 생각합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이제 이 파이널 모의고사는 이 책 안에는 우리가 마지막 11월, 10월, 11월, 11월 석 달 동안에 진행하는 문제풀이 이외에 여러분 스스로 점검할 수 있도록 월간 한아름, 그리고 꼭 나온다 모의고사, 그리고 top 7 모의고사, 기타 등등 한 30회 가까운 모의고사가 들어가 있고 또 빈출 유형이란 또 단원이 있기 때문에 이 책은 지금 당장 사지 않아도 지금 당장 공부할 내용은 아니기 때문에 조금 아껴두고 마지막에 아, 내가 이 앞에서 봤던 이 5권, 6권의 책을 전부 다 이 한 권으로 압축해서 갈 거야 라고 그렇게 공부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여기까지는 지금 현재 시중에 나와 있는 교재들이고요. 선생님 지금 두 권의 책이 더 출간될 건데 이미 사실 이 책은 출간돼서 현강 학생들은 가지고 있는 학생들이 좀 많아요. 많았는데 그냥 인강 학생들도 막 이벤트를 하고 싶은데 이벤트를 했었거든요. 이 책은 어떤 거냐면 앞에 봤던 기본서의 책들이 모아지면 상당히 두껍겠죠. 그 책을 매번 내가 공부할 때 5권을 다 4권을 다 갖고 다니면 너무 가방이 무겁잖아. 해서 해설지는 여러분이 얇기 때문에 해설지와 이 책 한 권만 있으면 기본서에서 개념 다 걷어내고 간격 다 줄이고 해서 문제들만 모아놓은 거거든요. 그래서 문제들만 모아서 구성이 되어 있는 거기 때문에 내가 어떤 걸 다시 기본서를 3회독 할 거야. 올인원 교재로 3회독 했으면 좋겠어. 5회독 했으면 좋겠어. 하는 걸로 선생님이 예전에는 문제만 모아놓은 파일을 줬거든요. 이제 문제만 모아놓은 파일 주지 않고 이렇게 책 한 권으로 만들어줬어. 애들 되게 부러워해. <laughs> 되게 부러워해. 진짜 진짜 요 한 권으로 내가 기본서를 얼마나 공부했냐가 바삭하게 드러나요. 똑같은 기본서 문제를 푸는데 여기 있으면 시험지 같대, 학생들이요. 그래서 그런 책인 거고, 자, 여기 익힘책은 아직 표지가 이렇게 될지 모르겠어. 근데 아니, 익힘책을 선생님이 2월 달에 작업해서 출간할 계획이거든요. 자, 선생님 이거랑 1200제는 뭐가 다른가요? 라고 물어본다면 이 익힘책은 진도별 문제풀이에요. 내가 예를 들어서 오늘 역삼각함수를 배웠고 쌍곡선을 배웠어 라고 한다면 그거에 대한 내가 기본 배웠던 거를 점검할 수 있고 응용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그 순간순간 내가 잘 따라오고 있는지를 점검하기 위한 문제, 진도별 문제집을 생각하시면 돼요. 선생님 진짜 프린트물 안 좋아해. 선생님 나는 진짜 나짱 프린트물, 선생님 프린트물 아마 현강 수강생들은 알 거야. 선생님 프린트물 나간 적 있나? 거의 없죠. 왜? 가방 속에 들어가면 쓰레기야. 나도 그런 쓰레기 가방이 많이 있어봤거든. 그래서 수험생의 입장에서는 그런 뭔가 유인물을 보면은 아, 저거 왠지 좋아 보이고 아, 그래, 왠지 저기서 시험 나올 것 같지? 그러지 않습니다. 그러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차피 수학이 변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아, 뭔가 책으로 공부하는 거랑 프린트물로 공부하는 느낌이 너무 다를 거거든요. 그래서 나는 그런 여러분이 이 편입수학은 자주 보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러기 위해서 책으로 만들어주는 거야. 그래서 지금 이 책은 여러분 선생님이 1월, 2월 달에 작업해서 3월쯤 출간이 될 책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구성이 돼요. 책은 이렇게 만들어져 있어. 선생님 이제 1, 2월 달에 겁나 바빠 생각보다. 그래서 이제 이 책이 나올 거니까 3월까지 한번 만들어 볼게. 자, 또 그 다음 책은 이렇게 책에 대한 내용 이 정도면 되지 않을까? 그래서 선생님 진짜 10년 동안 내가 그동안 쌓아왔던 것들, 내가 가지고 있는 노하우들을 여러분에게 같이 공유하고 싶고, 그거에 대해서 여러분이 같이 좀 더 퀄리티 있는 수업을 통해서 제공하고 싶어서 정말 책도 정말 잘 만들어야 된다라고 생각하는 사람 중에 하나거든요. 책이 예쁘고 책이 예쁘면 더 옆에 쓰고 싶고 더 공부하고 싶지 않아? 해서 여러분에게 좋은 책을 만들기 위해서 뭐 미다스북스라는 출판사와 함께 책을 잘 만들었으면 여러분도 많은 관심 가져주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 다음 우유빛깔로 바뀌었습니다. <laughs> 지금부터 주제가 달라지거든요. 지금부터 주제는 이게 도대체 편입 수학에 대한 언급을 한번 해보고 인강으로 선생님이 어떤 컨텐츠들이 있는지를 좀 설명해주고 싶어요. 자, 일단은 대학별로 출제 과목들이 조금씩 다르거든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아까 방금 봤던 이게 1권, 2권, 미적분과 다변수만 시험에 들어간 학교, 이거 우린 대학에서 통틀어서 미적분 1, 미적분 2, 그냥 미적분학이라고 부르는 거야, 대학에서는. 자, 그런 것들이 건국대, 아주대, 숙대는 시험 범위가 요 정도야. 근데 아주대는 이제 빼야 될 것 같아. 아주대는 공수 1까지 출제해야 될 것 같아. 공수 1에서도 미분방정식, 1계 미분방정식은 뭐라 그럴까? 1계 미분방정식은 공학수학에 들어가는 게 맞지만 사실 그 1계 미방 중에서도 1계 미방은 그냥 뭐라 그러지? 미적분학에 들어가도 손색은 없어요. 왜? 미적분학 책 안에 미분방정식이라는 단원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아주대가 공수가 많이 나오면 두 문제, 적게 나오면 한 문제이기 때문에 뭐 이거 공수 뭐 그거 문제가 모든 걸 좌우한다고 말할 수 없겠지만 이제 아주대는 이제 선생님이 비중상 여기에 넣어놓은 거야. 비중상 넣어놓은 거고, 그 이외에 선형대수까지 출제가 되는 부분은 중앙대 수학과, 이화여대, 세종대, 경기대, 명지대. 자, 공교롭게도 중대, 이화여대, 세종대는 수학 100% 전형들입니다.
그리고 물론 이제 편입을 보는 게 영어하고 수학을 같이 보는 거죠. 해서 수학만 잘한다고 붙을 수도 있다는 거지. 이 대학들을 봤을 때는. 그러나 영어도 같이 가져가는데 영어 성적이 80, 70 이런 애들은 별로 없습니다. 상위권을 가도 70, 60, 50 정도도 있어. 그래서 편입영어 너무 어렵기 때문에 편입영어를 고득점으로 합격하려고 하지 말고 아, 내가 그냥 평균이라도 맞자 하는 마음으로 하시고 수학을 고고고고고 높게끔 만들어서 수학으로 뒤집어내서 합격할 수 있다는 겁니다. 올해도 합격생들이 증명해 줄 거야. 자, 그러면 이제 공학수학 1까지 하게 된다면 서성한경희 등등등 우리가 아는 대부분의 학교들은 공학수학 1까지 이 밑에 전부 다. 그럼 공학수학 2라는 단원을 뭘 배우, 공학수학 2가 도대체 뭐예요? 라고 물어본다면 우리가 미적분학에서는 real number에서 real number, 실수에서 실수로 가는 함수들을 다루는 게 미적분학이에요. 그런데 이 공학수학 2에서 다루는 거는 복소수에서 복소수로 가는 함수를 다루는 게 공학수학 2, 복소함수입니다. 그래서 그 복소함수에 대한 미분과 적분을 다루는 게 공학수학 2인데 사실 공수 1하고 2의 관련성은 거의 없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쌤 올해 좀 변화를 준 내용이 이 공수 2의 시기인데 이건 좀 더 설명해 드릴게요. 그래서 지금 출제 과목에 따라서 이렇게 학교별로 조금 시험 범위가 다르기 때문에 최소한 공수 1까지는 끝내야지만 여러분이 합격할 수 있는 대학들을 넓혀놓을 수 있는 거겠죠. 그래서 지금 이게 대학별 커리큘럼입니다. 자, 참고로 쌤 지금 촬영하고 있는 이곳은 쌤 집이에요. 쌤 집이야. 쌤 집이고 이건 쌤 집이 쌤이 전자칠판을 샀거든요. <laughs> 샀어. 그래서 뭐라 그럴까, 선생님이 지난 2주 동안 이제 비대면 수업도 해야 되고 또 이제 선생님이 2주 동안 이렇게 아무튼 자가격리인 상태에 놓일 수밖에 없는 상황이 있었거든. 학생 아무튼 그랬어. 그래가지고 자가격리, 물론 선생님은 이제 음성 판정 받고 건강하게 자가격리 했었는데 그동안 이제 수업을 해야 돼서 이걸 사버렸지. 그래서 집에서 촬영해서 조금씩 생활소음이라든지 애기들 울음소리가 <laughs> 조금씩 들어갈 수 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렇게 이제 대학별로 출제가 되는 거고, 선생님 그럼 크게 개념 강의, 문제풀이 강의, 파이널 강의가 됐는데 개념이 이따 조금 더 설명해 드릴게요. 자, 문제풀이 강의에는 과목별 문제풀이가 있어요. 미적분 문제풀이, 선대 문제풀이, 다변수 문제풀이. 과목 문제풀이는 아까 봤던 1200제 문제집 봤죠? 그 책을 가지고 진행하는 건데 거기도 모든 문제를 다 풀어드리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이 과목 문제풀이를 풀어보고 아, 내가 인강의 도움을 통해서 다시 한번 정리하고 싶다라고 했을 때 이 과목별로 문제풀이를 활용하면 좋지만 대신 개념 강의를 듣지 않고 문제풀이를 들을 수는 없습니다. 왜냐면 문풀은 문풀이고 개념은 개념인 거기 때문에 혹시 재수생들이 선생님 저는 개념을 좀 배웠으니까 저는 이제 문제풀이 바로 들어갔습니다. 저는 비추합니다. 재수생들도 저는 개념 강의 다 다시 들으라 그래요. 좀 마음 아픈 소리일 수 있겠지만 너가 떨어진 이유는 그만한 이유가 있지 않겠니? 라고 저는 좀 세게 말을 해주는 편이에요. 왜냐하면 겸손함이 필요하니까. 재수생이 내가 작년에 배웠어. 이거 알아. 라는 그런 마음으로 공부하시면 안 돼요. 더 겸손하게 내가 개념 강의를 다시 들었을 때 들리는 감도가 다르고 새로운 게 들리기 시작할 겁니다. 그래서 반드시 개념 강의를 먼저 수강하고 문제풀이를 들어야지 여러분께 될 게 많은 거야. 그냥 문풀만 수강하면 아 저게 뭐 그냥 외우면 되지. 외워서 풀 수 있는 문제는 한계가 분명히 있기 때문에. 아시겠죠? 그래서 월간 한아름이라는 것도 여러분 버전 1, 버전 2에서 여러분 이제 다 인강으로 촬영해서 올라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것도 내가 미적분이 끝나고 다변수가 끝나고 진도별로 각각 여러분 테스트 해볼 수 있는 시험지이기 때문에 월간 한아름 모의고사도 이 문제풀이로 여러분 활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파이널에는 시크릿 모의고사와 대학별 기출 강의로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 자세한 뭐 그런 내용들은 또 학원 홈페이지 가면 얼마든지 있으니까 굵직한 얘기만 해드릴게요. 자, 넘어가면 자, 개념 이론에는 자, 미적분이나 다변수나 선대, 공수가 진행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기초수학 같은 경우는 어떤 내용이냐면 기초수학은 책에 따로 있지 않습니다. 미적분학 앞에 기초수학의 내용이 들어가 있어. 그럼 내가 그냥 유리수의 계산, 뭐 무리수의 연산들, 그리고 뭐 기본적인 함수에 대한 것들을 그 앞에 넘겨보면서 아, 네, 이런 거지. 기억이 안 나. 잘 모르겠어. 라고 하면 인강 들으면 되는 거야. 인강 들으시고 그렇지 않다면 난 다 알아. 나 그런 건 계산 다 할 줄 알아. 계산이 자유로워 라고 한다면 미적분 바로 시작하시면 됩니다. 딱 그 차이밖에 없습니다. 자, 그 이외에 이제 다변수, 선대, 공학수학 이 순서대로 인강을 따라왔으면 좋겠어. 자, 여기서 다변수와 선대의 순서가 달라지는 건 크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현강에서도 미적분을 듣고 선대를 듣고 다변수를 듣는 학생들도 있어. 그래서 이따 설명해 줄게요. 하기 때문에 2번, 3번의 순서가 달라지는 건 크게 중요하지 않지만 중요성을 따졌을 때 미적분과 다변수가 너무 중요해. 시험에 출제되는 비중이 한 70%? 최소 50에서 70%는 여기서 나와서 출제가 되는 거이기 때문에 중요한 거 먼저 끝내줄게가 된 거예요. 이해 가시겠죠? 자, 그래서 이렇게 개념 이론 준비가 되어 있고, 자, 이것도 선생님이 미적분과 급수가 한 60강이 되거든요. 이것도 이제 보면은 통합형으로 60강이 쭈르륵 묶여있는 과목이 있을 거고, 아니면 나눠져 있는 과목들도 그건 똑같은 거야. 똑같은 거를 여러분이 선택하기 편하게 그냥 나눠놓은 거야. 분할한 거야. 왜냐면 완강에 대한 의미를 내가 갖기 위해서. 그래서 뭐 그냥 묶음 강좌를 하든 분할 강좌를 하든 그건 똑같은 강의입니다. 그거에 대해서 제발 좀 똑같은 거야. <laughs> 알았지? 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1, 2월 달에 지금 미적분을 이미 시작한 학생들이 있다면 이런 질문 많이 하거든요. 선생님 2021년 대비 강의를 들어야 될까요? 아니면 기다렸다가 2022년 강의를 들어야 될까요? 라고 물어봐요. 상관없습니다. 들으십시오. 시간이 지금 충분히 허락한다면 꼭 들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선생님은 현강 신규 <laughs> 강의 촬영은 3월부터 진행할 거거든요. 그래서 3월부터 업로드 시작할 거기 때문에 미리 지금 책 사서 공부할 학생들은 미리 들으시면 됩니다. 이해가시겠죠? 그래서 이렇게 진행할 거라는 거. 만약에 뭐 기다린다 상관없지만 굳이 기다릴 필요 없어. 수학이 변하니? 변하지 않아. 편하게 들으시면 됩니다. 자, 이제 시작 시기에 따라서 선생님 저 이제 늦게 시작했어요. 빨리 시작했어요. 뭐 이거 어떻게 해야 될까요? 라고 했을 때, 자, 인강과 현강 분명 다릅니다. 분명 다르고, 여러분이 이제 어차피 인강컬을 타고 갈 학생들이라면, 인강을 들을 학생들이라면, 뭐 급하다고 해서 미적분하고 선대를 동시에 시작해봤자 어차피 똑같은 시간에 내가 강의 들을 수 있는 건 한정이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두 과목을 동시 시작하지 말고 항상 한 과목에 집중하는 거야. 동시 수강하지 말고 한 과목씩 집중해서 끝내는 거야. 그래서 내가 미적분 끝내고 다변수 끝내고 선대 끝내고 공수 끝내자, 이 순서로 따라오시면 됩니다. 그래서 인강은 그냥 이 순서로 내가 한 과목씩 집중해서 끝내는 게 훨씬 더 효율적이라는 거. 이해 가시겠죠? 인강은 여기까지 설명해드렸습니다. 자, 그럼 이제 현강에 대한 얘기를 좀 해드릴게요. 선생님 1년 계획 다 짰지? 1년 계획 쫙 나와 있어. <laughs> 쫙 나와 있는데 선생님 1, 2월 달에는 익힘책, 지금 선생님 1월 달에는 아직 뭐랄까 지금 이제 2021년 대비 학생들이 지금 오늘부터 시험을 봤거든요. 오늘 날짜가 언제냐면 12월 18일. 숙명여대부터 이제 시험이 시작이 됐어요. 오늘 시험을 받고. 그래서 이 학생들을 시험 보면서 이게 직전 특강까지 1월 중순 1월 23일까지 시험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까지 시험을 다 책임져주고 싶어. 끝까지 같이 뛰는 러닝메이트잖아 우리가 하기 때문에 선생님 1월 달에는 오로지 그 학생들에게 집중해주고 싶어서 올해는 1월 신규생 수업이 없습니다. 현강에서는 그 학생들, 물론 선생님이 내년에도 마찬가지겠지. 내년에도 지금 여러분에게 내년 1월에는 오로지 여러분을 위한 수업을 할 거야. 여러분이 끝까지 최선을 다해서 좋은 성적으로 합격할 수 있게끔 만들어주기 위해서 계속 집중할 거기 때문에, 그래서 올해 1월 달에는 1월에는 뭐라 그럴까? 1월에는 지금 학생들의 시험 보는 중간중간에 멘탈도 잡아줘야 되고 직전 특강도 해야 되고 할 게 많아 사실은. 그래서 그거 할 계획이고 2월 달에 익힘책도 쓰고, 선생님 유튜버잖아? 아름매스 유튜버잖아. 그렇지? 아, 유튜버기 때문에 선생님의 책도 쓰면서 여러분 지금 인강으로 보고 있을 뭐 다양한 좀 필요한 것들에 대해서 그냥 수학적인 것들도 그렇고 기타 등등에 대해서 선생님 이제 조금 좀 짧게 짧게 올려주려고 그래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 참고하면 좋을 것 같고, 자, 그래서 선생님 3월부터 김영편입 강남 단과. 선생님 원래 이미 여기서만 수업한 지 벌써 8년, 9년 차죠. 선생님 단과로 시작해서 단과까지 지금 현재 단과에서만 수업을 하고 있거든. 그래서 9년째 단과에서 수업을 하고 있고 3월부터 현강 계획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선생님 저 1, 2월부터 현강 수업 가고 싶어 했는데 어떻게 할까요? 어떻게 하긴 어떻게 해. 3월에 와야지. <laughs> 자, 3월에 와야지. 뒤로 가야 되는데. 그래서 지금 시작 시기에 따른 선생님 이제 현강을 어떻게 타고 올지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일단은 1, 2월에 현강을 오고 싶었다면 일단 인강 들으십시오. <laughs> 인강으로 2021년 대비 이제 미적분과 급수 수강하면서 미적분학만 수강해도 괜찮아. 그래서 3, 4월에 선대 수업 할 거기 때문에 3, 4월에 선대 수업을 합류하시면 되고, 이미 여기는 토일반에 수업하려고 깔아놨어요. 주말 토일반에 있습니다. 그리고 다변수와 미적분은, 다변수 미적분은 화목에도 있고 토일에도 수업이 있어. 자, 이 이후로 전부 다 메인 과목들은 전부 다 화목이랑 토일에 다 수업 있어요. 선생님 주중반은 화목, 주말반은 토일 이렇게 수업할 거거든. 할 거고. 그래서 이제 5, 6월에는 이제 1월, 쉽게 말하면 1, 2월에 미적분을 했어. 기본 개념 강의는 2개월 코스로 갑니다. 미적분과 급수, 선형대수, 다변수, 공수는 9월에 할 겁니다. 공학수학이 1이고 2가 있죠? 여기는 공수 1을 할 거야. 그럼 공수 2는 언제 하죠? 8, 7,